사진은 SBS TV 동물농장에서는 조용한 시골 마을을 발칵 뒤집은 의문의 생명체를 소개한다. 난데없이 나타난 불청객 때문에 하루라도 바람 잘 날 없다는 남해의 한 펜션. 긴 꼬리에 날카로운 발톱. 도무지 익숙하지 않은 비주얼을 소유한 녀석의 정체는 다름 아닌 미어캣이다. 동물원에서나 볼 법한 녀석을 조용한 바닷가 마을에서 마주치니 보고도 믿기지 않는 게 당연하다. 하지만 더 기가 막힌 건 녀석의 태도라고 한다. 펜션의 창고가 마치 제 집 안방인 양 요리조리 휘젓고 다니는 것도 모자라 사람을 보고도 피하기는커녕 오히려 손님들을 놀래키기 일쑤다. 녀석을 볼 때마다 아연실색하며 제발 좀 나가 달라 목청을 높이는 사장님과 눈치만 살필 뿐 나갈 생각은 전혀 없어 보이는 당돌한 녀석. 이런 녀석을 본 MC들은 사막에 있어야 할 미어캣이 어떻게 이곳까지 오게 된 건지 연신 궁금증을 표했다는 후문이다. 과연 녀석이 여기까지 오게 된 사연은 무엇일까? 편은 22일 SBS TV 동물농장에서 확인할 수 있다. 양지영 기자 sestar@sedaily.com 저작권자 서울경제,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XC.